안녕하세요. 띠용티비의 띠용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화관에서 뭘 했는데, 뭐 영화 가기 전에, 찍기 전에 영상 하나 찍어서 찍는데 예고를 했는데 이게 너무 조회수가 높더라고요. 그래서 기대하신 분들 많은데 또 영상이 재미없더라고요. 제 생각보다 너무 짧고 한 개밖에 없고 또 그래서 허무해서 그냥 사과임으로 남겨두려고 했던 이 두 팩을 그냥 까보려고 합니다. 묵혀두려 했는데 그냥 까볼게요. 뭐 어쩔 수 없죠. 응? 어? 여기로 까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격투에너지, 체리버, 찌리고, 해골모, 동성으로 가는 느낌, 마이피, 모험가의 발견, 후파, 체리꼬, 누겔레온, 아, 자시안 브이 나왔네요. 자시안 브이를 바로 슬리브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두 번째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꾸 왜 이렇게 까지는 거야? 어이가 없네. 기본 불에너지, 동미러, 와인멜, 안몽이, 너구리부채, 연격에너지, 피오니, 루가루암, 모스노우, 아, 스피드 연계에너지, 제라오라 브이. 오, 이건 좀 괜찮은데요? 생각보단 not bad. 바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결과물 두 개 나왔습니다. 아, 겨우 이 딸랑 두 개 그냥 묵혀둘 걸 그랬네요. 에휴, 에휴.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